안녕하세요. 이재현 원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5장의 피뢰기 및 접지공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피뢰기를 보죠. 자, 피뢰기는 우리가 이제 lightning arrester라고 해서 LA 이렇게 쓰죠. 자, 피뢰기 같은 경우에는 역할이 뭐냐면 이상전압 내습 시, 그죠? 이상전압 내습 시 대지로 뭐 하는 거야? 방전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피뢰기죠. 이때 이 피뢰기의 제1 보호 대상은 당연히 이 수변전 설비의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변압기죠. 그죠? 변압기를 보호한다. 그죠? 변압기를 보호하고, 이 피뢰기는 무엇으로 구성이 되어 있느냐? 직렬갭과 특성 요소라고 하는 것으로 뭐야? 구성이 되어 있죠. 그죠? 피뢰기는 이상전압 내습 시 대지로 방전하고 속류를 차단한다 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제1보호 대상은 변압기 보호가 될 것이고, 구성 요소는 직렬갭과 특성 요소로 되어 있습니다. 이때 대지로 방전을 하기 때문에 뭐 해야 돼요? 접지공사를 해야 되겠죠. 그죠? 접지공사는 제1종 접지공사를 하고요. 이때 전선 최소 굵기 1종 접지공사 6스퀘어가 최소 굵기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피뢰기의 구비 조건. 자, 구비 조건은 5가지가 되죠. 첫 번째, 충격파 방전 개시 전압이 어떻게 해야 돼요? 높을 것, 낮을 것, 그죠? 잘못 얘기했네요. 충격파 방전 개시 전압이 낮고요. 두 번째, 제한 전압이 낮고요. 제한 전압이 낮을 것. 세 번째, 상용주파 방전 개시 전압. 상용주파 방전 개시 전압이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높아야 되죠. 그죠? 네 번째, 방전 내량이 클 것. 그쵸? 다섯 번째, 속류를 차단할 것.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거죠. 피뢰기 구비 조건 5가지. 충격파 방전 개시전압이 낮고, 제한 전압이 낮고, 상용주파 방전 개시 전압이 높고, 방전 내량이 크고, 속류를 차단할 수 있을 것. 그러니까 낮아야 되는 것 2개, 커야 되는 것 2개 있죠. 그죠? 여러분들 그 구분해서 암기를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피뢰기의 정격 전압을 보면 전격 전압을 보시게 되면, 자, 공칭 전압이 22kV일 때랑 그 다음에 22.9kV일 때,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자, 22kV는 뭐예요? 3상 3선식이고 22.9kV는 3상 4선식이죠. 상전압 이거 얼마가 돼요? 13,200이 되는 거죠. 자, 이때 피뢰기의 전격 전압은, 자, 22kV에서는 얘가 24kV고요. 자, 22.9kV에서는 얘가 21kV예요. 자, 근데 여기서 21kV라고 하는 것은 변전소에서는 21kV고요. 배전선로에서는 얘가 18kV다 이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 수변전 설비에서는 대부분 다 배전선로를 보기 때문에 18kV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피뢰기의 설치 장소 보시면 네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발전소나 또는 변전소에 인, 입출구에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들어가는 곳과 나가는 곳에 발전소나 변전소에 인입출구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고압 및 특고압으로 수전하는 고압 및 특고압 수전 수용가 인입구에 있어야 되고요. 네 번째, 배전용 변압기. 배전용 변압기 1차 측. 그쵸? 고압 및 특고압 수전 배전용 변압기 1차 측에 있어야 되고, 세 번째죠. 그죠? 네 번째가 지중전선로와, 네 번째 가공전선로와 어디가? 지중전선로가 만나는 곳. 여기에 우리가 피뢰기를 꼭 설치를 해주셔야 되겠다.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전력공학에서 어떻게 돼요? 공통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정리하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 피뢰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뢰침. 피뢰기, 피뢰침. 피뢰침 뭐예요? 낙뢰로부터 건물을 보호하는 거죠. 그죠? 낙뢰가 떨어졌을 때 이 낙뢰를 대지로 방전하기 위해 사용되는 게 이 피뢰침이더라 이거예요. 피뢰침은 세 가지 구성 요소로 되어 있더라 이거예요. 돌침부와 그 다음에 인하도선, 그쵸? 그 다음에 접지극. 뭐 쉽게 설명하면 돌침부는 건물 꼭대기인 뾰족한 부분을 돌침부라고 하고요. 이 돌침부와 땅까지 연결되어 있는 선을 인하도선이라고 하고, 땅에 매설된 극을 우리가 접지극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이 피뢰침의 3대 구성 요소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 돌침부는 뭐로 되어 있냐면 구리 또는 알루미늄 또는 철이나, 그죠? 철이나 구리를 뭐 하는 거? 아연 도금하는 거. 우리가 돌침부는 구리로 돼 있거나 또는 알루미늄으로 돼 있거나 아니면 철과 구리를 아연 도금한 그러한 도체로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인화도선 같은 경우에는 나전선을 사용해요. 피복이 없는 나전선을 사용을 하고요. 접지극은 요거 중요한데 단면적이 최소한 50 스퀘어 이상 되어야 된다라는 내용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피뢰침과 관련된 내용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정도는 꼭 좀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고압 및 특고압 전로 중에 발변전소, 가공전선 인입구 및 인출구에 설치해야 될 건 뭐 피뢰기죠, 그죠? 피뢰기 보시면 발전소, 변전소, 인입출구에 설치해야 된다. 피뢰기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 특고압 가공전선로에 공급받은 수전용 변전소에 시설하는 피뢰기의 피보호 대상의 제1대상이 되는 것은 어떤 것인가? 피뢰기의 제1보호 대상은 변압기라고 했죠, 그죠? 1번이 되겠습니다. 3번. 공칭전압 22kV인 비접지 계통의 변전소에 사용하는 피뢰기의 정격전압은 얼마인가? 24kV죠. 22kV에서는 24고, 그죠? 22.9에서는 배전선로에서 18kV가 되겠습니다. 4번. 자, 수뢰부로 하는 것을 목적으로 공중에 돌출하여 한 봉상 금속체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돌침부라고 하죠. 그죠? 돌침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자, 피뢰기의 주요 구성 요소는 어느 것인가? 뭐가 있다고 했나요? 직렬계과 특성 요소가 있다라고 했죠. 그쵸? 6번 문제 볼게요. 자, 피뢰기 접지선에 사용되는 연동선의 굵기는 얼마인가? 1종 접지 공사를 하기 때문에 6 스퀘어 이상이 되어야 되겠죠? 3번 되겠습니다. 7번 문제. 돌침의 재료가 아닌 것은, 돌침은 뭘로 쓴다고 했어요? 구리, 알루미늄 또는 철과 구리 중에 뭐예요? 아연 도금한 것을 사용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잘못된 것은 3번에 아연 도금한 알루미늄, 요것은 아니죠. 그죠? 답은 3번이 되겠네요. 8번. 자, 피뢰침의 인화선은 무엇을 쓰냐? 뭐예요? 나 쓴다고, 나전선 쓴다고 했죠. 그죠? 나선, 피복이 없는 전선. 9번 보겠습니다. 피뢰침을 시설하고 이것을 접지하기 위한 피뢰도선의 동선재료를 사용하는 경우에 단면적은 얼마 이상으로 해야 되는가? 피뢰침에서는 뭐 50 스퀘어 이상을 써줘야 된다라고 했죠.
10번 문제. 피뢰를 목적으로 피보 전체를 덮는 연속적인 망상도체가 무엇인가? 이거는 이제 방법인데, 케이지예요, 케이지. 케이지 방식인데, 케이지가 답이 되겠습니다. 11번. 제3종 접지공사 및 특3종 접지공사의 접지선의 굵기 2.5 스퀘어죠, 그죠? 3종이나 특3종 접지 같은 경우에 2.5 스퀘어 이상이 되겠습니다. 12번 문제. <coughs> 자, 이동하여 사용하는 전기기의 금속 <coughs> 외함에 <coughs> 1종 접지 공사 및 2종 접지의 접지 단면적은 얼마인가? 이동용이니까 8스퀘어가 되겠습니다. 법규에 나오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자, 마지막 13번 보겠습니다. 접지 저항값 15옴 이하이고 1종 접지 공사할 때 접지선의 굵기는 공칭 단면적 몇 스퀘어 이상 재료로 하여야 되는가? 1종이기 때문에 뭐 6스퀘어가 답이 되겠네요. 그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5장, 공사 재료의 5장 같은 경우에 이제 피뢰기, 그 다음에 피뢰침, 그 다음에 접지와 관련된 내용인데, 마찬가지로 전력공학과 또는 뭐 설비 기술 기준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 내용은 기존의 전력공학과 설비를 공부하신 이후에 보신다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기 응용 및 공사 재료에 관련된 모든 이론과 문제를 다 풀어봤는데, 이 응용이나 재료 같은 경우에는 뭐 계산하는 문제보다는 암기하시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관연도 문제를 통해서 문제도 많이 풀어보셔야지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뭐 게시판을 이용하셔서 질문을 해주시면 그에 따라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이론과 내용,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